인생이 계속 꼬이고 아무리 노력해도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아 답답하신가요? 제가 딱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당신의 이름이 문제일 수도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이름은 단순한 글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평생 듣고 부르는 주파수입니다. 이 주파수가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에 따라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름에는 불용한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 이 글자가 당신의 이름에 포함되어 있다면 삶이 힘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용한글은 가족 간 불화, 경제적 어려움, 인간관계 문제, 그리고 건강까지 나빠질 가능성을 높입니다. 이름이 아프면 인생이 병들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름의 마지막 글자가 옥, 숙, 순처럼 특정 소리 주파수로 끝나는 여성분들은 손발 관절을 조심해야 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뜻글자인 한자는 우리 인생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사주에 더 이상 속지 마세요. 이름이 불릴 때 발생하는 소리 에너지 주파수가 우리 인생에 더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름의 한자의 뜻을 수백 번 바꿔도 소리가 같다면 에너지는 바뀌지 않습니다. 자, 지금 바로 당신의 이름 세 글자를 이 표에 대조해 보세요. 이 불용한글 중 단 하나라도 포함되어 있나요? 이제 당신의 선택입니다. 계속 지금처럼 힘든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요? 아니면 더 나은 인생을 위해 변화를 시도할 것인가요? 저는 지난 13년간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분석하고 바꿔드리며 그들의 인생이 달라지는 것을 직접 보았습니다. 이름은 바꾸는 순간부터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당신의 이름이 당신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문자로 예약하세요. 당신의 이름 주파수를 분석해서 새로운 가능성을 경험할 수 있도록 명확한 방향을 알려드리겠습니다.